집에 가기 전에 책상 정리를 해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. 너 지금 뭐해라는 문장 우리 정말 많이 했죠? 같이 한번 표현해 볼게요. 까무스당 아빠, 까무스당 아빠, 까무스당 아빠, 까무스당 아빠. 까무스 아빠. 까무스 아빠. 까무스 아빠. 우리 바꿔갈 수 있는 표현 있었어요. 뭐 있었죠? 까무 라기 아빠 기억하실까요? 같이 한번 해볼게요. 까물라기 아빠, 까무라기 아빠, 잘 해주셨죠? 집에 가기 전에 책상 정리를 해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 귀소붙능딱나오면 단어 뭐였어요? 집에 돌아가는 거 뿔랑 써서 갔죠. 그래서 집에 가다라고 풀어쓰지 않고 그냥 뿔랑이라는 표현 하나만 넣어주면 퇴근. 집에서 학교하는거 무조건 집에 돌아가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자 집에 가기 전에 책상 정리를 합니다 라고 했으니까 요거 먼저 나오고 요거 먼저 나오겠네요 인도네시아식 문장 구조로 가면요 책상 정리를 해요 같이 문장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야스당 무라 비감 매자. 사야 스당 무라 빛감매자 한 번만 더 사야 스당 무라 빛감매자 사야 스당 무라 빛감매자 자 무라 빛감매자 기억하시죠? 책상을 정리합니다라는 거죠 언제요? 같이 표현해 볼게요. 스블룸 뿔랑 스블룸 뿔랑 스블룸, 뿔랑. 스블룸 뿔랑에서 주어 생략됐는데. 된 주어가 뭘까요? 스블룸, 사야뿔랑 눈에 다 보이시죠 이제? 어, 주어가 반복이 되기, 되기 때문에 사야가 생략이 됐다라는 거 봐주시고요 전체 문장 한번 같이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야스당 무라비깐메자 스블룸뿔랑 사야스당 무라비깐메자 스블룸뿔랑 한 번만 더 사야스당 무라비깐메자 스블룸뿔랑 사야스 당 무라피칸 매자 수블룸 뿔랑 챙겨지실까요?